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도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복된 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요한복음 1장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금요일 날 저녁은요, 요한복음을 쭉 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장부터 끝까지 쭉 나가볼게요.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요. 여러분도 좀 싱숭생숭하시죠? 네, 하도 오랜만이라서. 자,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 말씀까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교독하죠. 함께 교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요한복음의 저자를 아시죠? 누구예요? 예, 요한입니다. 예수님 제자 요한인데요. 이 요한 복음을 기록한 요한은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예수님 제자 가운데 조금 수준이 있어요. 자, 우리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가지 복음서를 뭐라 그래요? 우리는 공관 복음이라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예수님의 일생을 기록할 때에 똑같은 관점을 가지고 기록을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기록한 성경 복음서가 어느 복음서인지 아시나요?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기록한 복음서. 여러분 생각에 맨 앞에 있는 거니까 혹시 마태복음 아닌가 그러지만 아니에요. 바로 마가복음이에요. 그래서 마가가 복음서를 먼저 기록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마태도 누가도 복음서를 기록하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요한복음은 좀 색달라요. 자, 세 복음서는 그 읽어보면 좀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은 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가장 많이 썼던 그 중에 문법이라 그럴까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나는 뭐뭐다. 이런 단어를 많이 써요. 나는 뭐뭐다. 이건 이제 헬라어로 말하면 ἐγώ εἰμι라고 말하는데 나는 뭐뭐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 중에 나는 뭐뭐다 이 말은 곧 예수님이 뭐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비유를 하는데 약 한 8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선 예수님 누구냐? 예수님이 말씀이다. 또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은 생명이다. 또 예수님은 빛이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생수다. 그리고 예수님은 인자다. 그리고 양식이다, 떡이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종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이런 사람이다, 이런 분이다 하는 이야기를 쭉 많이 기록합니다. 여러분이 이 생각 가지고 한번 요한복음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요, 아, 그러네, 진짜 이러네. 근데 예수님 포도나무다, 뭐, 그죠? 우리는 가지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등장하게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건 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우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말씀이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어요. 말씀. 이 말씀이라는 걸 헬라 말로 하면 로고스라는 뜻이거든요. 이 로고스는 참 어려운 단어예요. 단어가 너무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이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쭉 풀어가네요. 그런 거 보면 역시 사도 요한은 제자들 가운데 좀 헬라 사상이 있고 헬라 철학을 조금 알고 또 헬라 쪽에 사상 속에 들어가서 말씀을 예수님을 이렇게 풀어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려운 이야기 하면 여러분 잘 모르시잖아요. 저도 어려운 이야기 하면 저도 잘 모르니까 어차피 어려운 이야기 좀 빼고 쉽게 한번 가보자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이렇게 불러요. 헬라어로 뭐냐, 어떻게 부르냐면 데오스라고 불러요. 하나님 이름을. 그래서 하나님은 데오스예요. 근데 그 앞에 뭐가 붙냐면 호 데오스라는 게 붙는 하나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그냥 데오스라고 부르는 하나님이 있어요. 네, 호 데오스는 어떤 거냐면 영어로 좀 옮겨볼까요? 이런 거예요. The Messiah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The Messiah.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데오스는요, a Messiah 그런 뜻이에요.
자, 이런 이야기하면 여러분 너무 어렵죠, 그죠? 예, 이게 왕년에 목사고시 시험 문제입니다. 그러니 어렵죠, 그죠? 어려워요. 여러분, the 메시아가 뭐냐면 메시아는 한 분, 절대적인 메시아를 the 메시아라 그러고요. A 메시아라고 뭘 말하냐면 누구든지 메시아가 될 수 있어요. 나도 될 수 있고 너도 될 수 있고. 어떤 사람 되겠어요? 예를 들면 내가 너무 배가 고파. 근데 갑자기 여러분 저처럼 인자한 사람이 등장해가지고 밥을 사주고 용돈을 주고 집을 사주고, 그럼 그 사람한테 뭐가 되죠? 그 사람한테 내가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the 메시아는 밥을 사주고 집을 사주고 용돈을 준다고 해서 the 메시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누구만 메시아가 된다고요? 예, 예수님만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뜻이 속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이 로고서선 또 속에 들어있거든요. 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를 할까요? 어려운 이야기를 할까? 그 이유는 지금 사도니 요한복음을 기록해서 쓰면서 누가 이 요한복음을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줄 아세요? 바로 헬라 사람들이 이 복음서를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쓴 거예요. 그러면 마태복음은 누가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썼을까요? 마태복음은 유대 사람이 읽었으면 좋겠다 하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서마다 그게 달라. 이 복음서를 누가 읽었으면 좋겠다는 그 대상이 달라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헬라 사람이 읽었으면 좋겠다. 마태복음 유대 사람이 읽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누가 읽었으면 좋을까요? 누가복음은 이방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관점에 맞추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이요, 어려워요. 어려워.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요한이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아세요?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헬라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다는 사실을 모르니까 그거 좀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알려주고 싶어. 그래서 헬라 사람들이 사상에 맞도록 쓰다 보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하고 비교하냐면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하고 오늘 요한복음하고 비교를 해요. 자, 여러분, 요한복음 뭐죠? 창세기 가볼까요? 창세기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그러잖아요. 오늘 본문도 뭐예요? 태초란 단어가 등장이 안 해요? 등장하죠. 이 태초란 단어가 등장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태초하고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요한복음의 태초가 다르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사도 요한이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 나오는 창세기 태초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천지 만물이 일종의 생명이 없는 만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말한 이 태초는 뭘 말하냐면 그렇게 생명이 없는 창조가 이제 요한복음에 와서는 새로운 신천지가 이루어지는 진짜 세계가 만들어진다 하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여러분 신천지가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좋은 단어죠, 그죠? 그런데 이 좋은 건 누가 다 써요? 예, 2단이 쓰고 3단이 쓰고 다 쓰잖아요. 그래서 이 신천지란 말을 쓰기가 좀 그래요. 예. 근데 실제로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약의 창조는 천지 만물을 창조했지만 그 속에는 생명이 없어요. 요한복음의 창조는 뭐냐? 다시 재창조되는데 이 재창조의 창조를 통해서 누가 구원받느냐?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는 것이 요한복음이 말하는 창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조금 알아듣게 해볼게요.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이 원문, 헬라, 그 히브리 원문을요, 깊이 들어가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저기 우리 예전에 저 교육관 저기 막 개발 안 됐을 때, 빌라 안 들었었을 때, 예, 그곳에서요 뭐 키우는지 아세요? 세월이 많이 흘러서 모르겠죠. 그곳에 이런 병아리 몇 마리 사다 놓고 키웠어요. 닭을 키웠다고요. 이 닭이 얼마나 좋은지 막 하면 알을 낳아주게 주잖아요. 근데 이 닭이 알을 낳아줄 때 잘 보시면요, 알을 낳죠? 그 다음에 이 알을 품죠. 자, 며칠 동안 품죠? 혹시 아시나요? 21일 동안 품어요. 그러니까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 <laughs> 그러네. 그 속에 품어가지고 그리고 자기 체온으로 온도를 맞추잖아요. 그러면 21일 딱 지나면 그때부터 병아리가 탁 튀어나와요. 근데 21일 동안 말 그대로 닭이 해산의 고통을 하잖아요.
자, 음식 잠깐 먹고요. 그 다음에 그 자리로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20일 동안 잠도 안 자나 봐. 좀 눈이 꼭 비시시 해가지고, 부시시 해가지고 잠도 안 자고 이 불이 가지고 혹시 계란이 바깥으로 나가면요, 또 끄집어서 또 집어넣고 그 21일 동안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부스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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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동안 뭐가 태어나냐? 병아리가 태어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천지를 그렇게 창조하셨대요. 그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뜻 속에 들어있는 우리가 알아듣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오늘로 그대로 가져와 보세요. 자, 하나님은 요한복음의 창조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신대요. 이 우주 만물을 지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 속에 뭘 주시느냐? 복음을 심어주는데 그 심어주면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주도하시고 그 다음에 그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만들어서 그 말씀을 듣고 믿어질 수 있도록 그 사람을 어미닭 속에 품어서 21일 동안 부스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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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사람 마음을 열게끔 만드신대. 그리고 마음을 열게 만들면 그 사람이 그 말씀을 받아들인 순간 구원받는 사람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누가 여냐면요, 하나님이 열게 하신 거예요. 달기 어미를 막 품어가지고 부스럭부스럭 하는 게, 그 부스럭하는 그 역사 속에 다양한 일들이 있는 거예요. 다양한 것들. 그게 뭐냐면 지금 요한복음이 말씀한 이 태초란 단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보면 참 사도 요한이 어떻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이런 복음서를 썼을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거든요. 오늘 4절에 보시면 이게 빛이에요. 여러분, 이 빛은 창세기에 보시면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가장 먼저 만든 것이 뭐예요? 빛이에요. 빛이 있어야 뭐가 있죠? 나중에 태어난 생명들이 빛 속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 만약 빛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영혼이 진짜 살아갈 수 있는 빛은 영혼의 빛이 비춰야 살아갈 수 있어요. 저 태양은요, 우리 육신을 살아가게 만들어주지만 영적인 빛은 하나님 말씀은 나로 하여금 영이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자꾸 읽고 묵상하고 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내 영이 살아가려고 하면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열심히 성경을 읽고 그 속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빛이 없어져 보세요. 빛이 없으면, 태양이 없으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영적인 말씀의 빛이 없으면 우리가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빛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빛이 없다, 어둠만 있다, 그럼 무효예요. 자, 지금 여러분과 제가 여기 있잖아요. 제가 보니까 겨울이라 그렇지 대부분 검정 옷을 많이 입으셨어요. 그죠? 저도 뭐 검정 옷 비슷한 거 입었고 겨울이니까. 근데 지금 불이 딱 꺼지면요, 우리 홍은사님이 저런 옷 색깔의 옷을 입으셨잖아요. 자, 불 꺼졌어요. 저 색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고 다 무슨 옷이죠? 다 검정 거야. 다 검게 보여. 이게 빛이 있어야 저 색깔이 저 색깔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삶이 똑같아요. 여러분 영적인 삶을 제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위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빛을 받아야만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빛을 받아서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다른 사람에게 비춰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태양이시고 우리는 뭐죠? 우리는 달이에요. 여러분 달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다는 거 아시죠? 태양을 받아야만 제대로 빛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에서는 이 빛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인 빛을 많이 받으세요. 성경을 읽으면서 받으시고, 기도하면서 받으시고, 또는 설교 말씀을 들으시면서 받으시고, 예배 시간에도 받으시고, 자꾸 받으셔야 돼요. 받고 그 다음에 쫙 하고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래서 빛이 비추면요, 살아있는 생물은 계속 성장합니다. 그런데 죽어있는 식물은 어떻게 되죠? 햇빛이 쫙 비치면 마릅니다.
똑같아요. 오늘도 영적인 생명의 빛이 비추면 살아있는 사람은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영이 점점 건강해지고 성장해지고 성숙해지지만 내가 죽어 있어요. 그러면 빛은 비추면 비출수록 그 사람은 점점 점점 말라가요. 쇠약해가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여러분, 예수님은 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나도 그분의 빛을 받아서 빛을 비추는 역할, 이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그뿐만 아니죠. 예수님은 뭐라고 비유하냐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생명이다 이렇게 비유해요. 생명. 예수님은 생명이에요. 그 생명이 있는 사람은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요. 근데 생명에도 좀 질이 달라요. 질이 있어요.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생명이 있는가 하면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생명이 있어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런 미래가 밝은 사람은요, 미래가 뚜렷한 사람은 얼마나 생명이 귀한지 몰라. 그리고 생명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래서 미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생각과 삶이 달라집니다. 요즘은 그렇지 않죠. 요즘은 거의 여러분 예약제이고요. 그 다음에 티켓을 끊으면 거의 다 좌석이 지정돼 있잖아요. 그죠? 옛날에는요, 지정 안 돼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는 사람은요, 서울역은 그래도 다 자리가 지정이 됩니다. 그런데 용산역에서 기차를 타는 사람은요, 옛날에 그 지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선착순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개찰구가 열렸어요. 자, 서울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티켓을 가지고 역문에게 제시하고 갈 때 어떻게 갈까요? 예, 천천히 가죠. 뭐 급하지 않죠? 자, 용산역에서 타는 사람 어떻게 될까요? 개찰구가 딱 열리면, 예, 누가 누가 빠르냐? 이유가 뭐예요? 만약에 자리 가서 못 앉았다. 그러면 가는 거리가 저 멀리다. 그러면요, 왼종일 서서 가야 돼. 근데 서울역은 이미 티켓이 딱 자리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갈 이유도 없어. 천천히 가도 돼요.
그게 뭐냐, 미래가 정해져 있잖아요. 내가 가면 이 번호에는 내 자리여서 내가 앉는다. 이게 정해져 있으면 여유 만만이에요. 여유 만만. 그래서 보세요. 내 미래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여유롭겠죠. 그러면 다시 성경 돌아볼게요. 여러분 스데반을 보십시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어때요? 여유가 있어요, 없어요? 이유가 뭐죠? 그가 여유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 돌에 맞으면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 다음에 예수님이 앉아있다가 벌떡 서는 것 같아요. 그죠? 손을 내밀어요. 지금 내가 이 스데반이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내가 지금 저기에 가네, 저기에 가네, 저기에 가네. 그러니까 돌에 맞아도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아픈데 얼굴은요 천사의 얼굴인 거예요. 여유가 있죠, 그죠? 왜? 자기 미래가 어딘지 아니까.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한번 적용시켜 보세요. 여러분 미래가 정해져 있어요? 천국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거 생각해 보시면 어때요? 웬만한 것 어때요? 그냥 웃고 넘어갈 수 있죠. 웬만한 것. 문제는 뚜렷하게 정해졌다는 사실을 의식하느냐 의식하지 않느냐의 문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분의 이야기를 잠깐 소개해 드려볼게요. 이분이 자기 남편을 예수님 믿으라고 열심히 10년 동안 온갖 정성을 다해서 전도를 했는데도 남편은 끝까지 안 믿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이제 친구들하고 바깥에서 한잔하고, 그 다음에 그때만 하더라도 대부분 남자들이 간이 컸으니까, 그 다음에 친구들 다 데리고 그 한밤중에 집으로 쳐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막 들어와갖고, 자, 집에 와서 2차를 하는 거예요. 1차는 바깥에서 하고 2차는 집에 와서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혼자 온 것도 아니고 친구를 데리고 왔잖아요. 그리고는 2차를 하겠다고 술상을 차려달라 그러고 뭘 해달라 그러고 그러는데 이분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온 정성을 다해서 2차를 대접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자기 남편 친구가 이상한 거죠. 아무리 그 당시 남편들이 간이 큰 남편들이지만 자기 부인은 그렇지 않거든요. 자기가 만약 옛날에 그렇게 하면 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그 다음에 자기 부인한테 이렇게 바가지를 긁혔는지 도대체 그 술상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차려온 그 부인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답니다. 아니, 우리 집사람 이러지 않는다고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내가 10년 동안 온 정성을 다해서 남편을 전도해서 예수 믿자, 교회 가자 그렇게 했는데도 끝까지 안 믿더라. 그래서 내가 전도하는데 실패를 했다. 이제 딱 남편 전도하는 거 포기하고 나니까 저 사람이 너무 불쌍해 보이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어디 가요? 천국. 저 사람 어디 가요? 지옥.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불쌍해서 그래, 이 세상에 사는 동안만큼은 그래도 좀 편하게 해주자 하는 마음이 들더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남편이 막 이 차를 한다고 집에 친구를 데려와도 원망 없이 불평 없이 그냥 온 정성을 다해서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엉뚱한 대답을 들은 이 남편 친구가 또 남편이 멍찐 거잖아요. 이 부인은 미래가 있어요. 남편 친구는 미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래가 있으면 여유로워요. 미래가 없으면 여유가 없어요. 자, 보세요. 지금 현재 내가 어렵고 힘든 건 문제 되지 않아요. 미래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내가 지금 어렵다 하더라도 미래만 분명하면 여러분 견딜만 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생명이 있는 자는, 미래가 분명한 자는 지금도 힘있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밤에 기도하다가 여러분이 미래가 더 뚜렷해지고 미래가 확실해지고 미래를 꼭 붙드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분명한 미래, 확실한 미래, 더 확고해지는 미래, 이 미래를 소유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믿음의 삶 살게 하시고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건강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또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와 긍휼하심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